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의 요청에 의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반크의 의미 있는 활동을 응원하는 마음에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가 없이 무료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따라서 유료 광고 포함 태그는 달지 않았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 국립전시관에서 독도가 자국 땅이라는 억지 영상을 제작해 홍보해온 사실이 알려지면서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문제의 전시관은 도쿄에 있는 영토 주권 전시관입니다. 이 전시관은 지난 2021년 3분 30초 분량의 프로모션 비디오 홍보 영상 2개를 온라인상에 공개했는데, 영상에는 일본의 독도 영토 주권에 대해 생각하는 한 일반 가정의 모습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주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일본 아이가 북방 영토, 독도 등 일본이지만 갈 수 없는 장소가 있다는데 이유를 아세요? 라며 궁금해하자 어머니가 2020년 재개관한 영토 주권 전시관을 찾아 아이에게 영토에 대해 설명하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이 문제인 이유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영상에서 일본의 영토를 설명하는 부분에서 센카쿠 열도, 독도, 북방 영토 등의 팜플릿을 보여주며 홍보하는 지역이 여러 곳임을 암시했지만 실제 영상 속 주인공들이 바라보는 것은 바로 독도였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그곳은 가볼 수 없는 곳이라고 배웠다고 말하자 엄마가 너희 시대에는 꼭 가게 될 거야 라고 대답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것은 지금은 독도를 갈 수 없는 곳으로 규정했지만 영유권 문제를 꾸준히 제기하는 일본의 입장에서는 다음 세대에는 꼭 독도를 가져올 것이라는 섬뜩한 그들의 염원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문제의 소지가 많은 내용이었습니다. 일본이 이러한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독도는 일본이 개척해 주민을 보낸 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오래전부터 일본인이 개발하고 거주했던 곳이라는 인식을 만들려는 의도를 가지고 제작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일본은 매년 발간하는 외교청서에서 다케시마는 역사적 사실에 비춰봐도 국제법상으로도 명백히 일본 고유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일본에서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컨텐츠들이 얼마나 다양하게 전방위적으로 제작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였습니다. 문제의 영토 주권 전시관은 도쿄올림픽 시기에 맞추어 개관 2년 만에 전시관을 7배나 확장해 재개관한 바 있습니다. 상설 전시공간에 독도 전시관을 조성했고 에도시대 이후 일본인의 강치잡이 활동을 소개하며 독도에 대한 왜곡된 자료들을 전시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영상은 2021년 3월 온라인상에 올린 것으로 뒤늦게 제작 사실이 알려졌지만 전시관의 규모와 홍보 영상물을 보면 일본 정부가 부당한 독도 영유권 주장을 치밀하게 준비해왔음을 짐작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일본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독도를 가리키는 다케시마라는 이름마저 한국인들이 만든 것으로 밝혀졌다는 점입니다. 최근 일본은 내년부터 사용할 초등사회 교과서에서 독도는 일본 고유의 영토라는 표현을 통일했습니다. 이것은 독도가 단 한 번도 일본의 땅이 아닌 적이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주장대로라면 일본이 독도를 부르는 명칭인 다케시마는 일본 고유어에서 유래한 이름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정반대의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다케시마는 순우리말인 대섬, 큰 섬에서 유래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연식 서울여대 사학과 명예교수가 최근 출간한 조선시대 울릉도와 독도의 우리말 이름들에 따르면 일본에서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부른 건 메이지 시대 이후입니다. 그전에는 울릉도를 다케시마라고 불렀고 독도는 마스시마라고 불렀습니다. 1610년대 일본 기록에는 울릉도가 이소 다케시마라고 나오고 1620년대 기록에도 다케시마라고 나옵니다. 일본 측은 그동안 울릉도에 대나무가 자라기 때문에 죽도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정 교수에 따르면 죽도라는 이름은 대나무와는 무관합니다. 울릉도의 우리말 옛 이름인 대섬의 대는 대나무가 아니라 크다를 뜻하는 고대 우리말 다르라는 말이 다이를 거쳐 대로 바뀐 것입니다. 한글로 쓴 최초의 노래 용비어천가에서도 큰 호랑이를 가리켜 대범이라고 하는데 성조 표시를 보아 큰 대자가 아닌 순우리말이라는 얘기입니다. 정연식 교수는 울릉도 북동쪽 대바우라는 섬은 대나무가 자라지 않는데도 대바우라고 불렸다며 대는 대나무라는 뜻으로 쓰인 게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대섬이라는 섬 이름은 우리나라 섬 3,300여 개의 이름 가운데 가장 흔합니다. 비슷한 이름으로 죽도, 죽섬, 대도 등 변형된 형태로 총 103개 섬에 붙여졌습니다. 일본에서 과거 독도를 가리켰고 한때 울릉도를 가리켰던 마스시마 역시 우리나라에서 작은 섬을 부르는 옛 이름인 솔섬을 한자로 쓴 송도에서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솔은 알타이어로 가늘다, 작다라는 뜻입니다. 솔섬이란 이름에 우리나라 섬도 무려 80여 곳에 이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옛 조상들은 울릉도와 독도를 큰 섬, 작은 섬이라는 의미로 대섬, 솔섬으로 불렀으나 후대의 한자로 죽도, 송도라고 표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그 어원을 모르고 이 한자 표기에 따라 다케시마, 대나무 섬이라 불렀던 것입니다. 결국 다케시마라는 명칭조차 근본 없이 급조된 단어라는 의미인데요. 이렇게 은밀하게 또는 노골적으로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우기며 여론전을 펼치고 있는 일본에 대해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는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해 꾸준히 철퇴를 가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하나의 성과를 얻어냈습니다. 그간 영어권 최대 방송인 BBC의 한국 지도에 일본해만 단독 표기되어 왔던 것을 동해 병기로 시정하도록 한 것입니다. 2023년 4월 13일 반크 회원들과 반크 연구원들은 BBC의 한국 지도에서 일본의 단독 표기를 동해 병기로 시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명 표기의 원칙은 해당 지역 주민들이 부르는 명칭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반도와 일본 열도 사이의 바다 이름은 해당 지역 주민인 한국 국민이 사용하는 명칭인 동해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만 동해처럼 특정 지형을 공유하는 당사국 간의 단일 지명에 대한 합의가 되지 않았을 경우 각각의 명칭을 모두 수용해야 한다는 국제수로기구와 유엔 지명표준화 회의의 결의가 있는 만큼 적어도 한반도와 일본 열도 사이의 바다 이름은 동해와 일본의 명칭을 병기해야 하지만 대부분의 지도는 일본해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반크를 포함한 많은 한국인들의 노력으로 세계의 많은 웹사이트, 지도, 교과서 등에서 동해 명칭이 표기되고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저절로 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야만 변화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반크는 세계 유력 공공기관의 사이트에 동해 표기를 요구하는 지속적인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이 외교청서, 교과서 등으로 노골적인 역사 왜곡을 하는 상황에서 BBC의 시정 성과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울러 반크는 100년 전 독립운동가들을 21세기에 소환시켜 한국인들과 외국인들에게 알리기 위해 애국지사 사진찍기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의 유진 초이의 실제 모델인 황기환 애국지사의 유해가 순국 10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는데요. 황기환 애국지사는 김규식 선생님의 제안으로 임시정부 한국대표부 서기장으로 활동하며 파리 강화회의에 독립청원서를 제출했고 여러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한국 독립의 정당성과 일제 강제 침탈을 전 세계에 알린 인물입니다. 반크는 자체 인스타그램에서 대유럽 외교에 젊음을 바친 황기환 애국지사의 삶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사진찍기 챌린지를 진행 중인데요. 반크 인스타그램 필터 탭에는 황기환 지사를 비롯해 독립운동가 최재형 선생 등 독립운동가 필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필터를 활용하면 100년 전 독립운동가 최재형 선생, 황기환 지사 등과 사진을 찍고 글을 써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자신이 현재 있는 공간에서 최재형 선생, 황기환 지사를 소환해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어 주변의 SNS로 홍보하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저희 애청자분들께서도 이 방송을 보신 후 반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사진 찍기 챌린지 및 호머 헐버트 독립운동가의 서훈 격상 캠페인에도 한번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크 사이트는 아래 본문과 댓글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